빌보드지의 평가를 보니까요, 추격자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했더라고요. 단 50초 만에 폭발적인 가창력과 트럼펫이 이끄는 코러스, 그리고 80년대 신시사이저가 단숨에 음악을 변화시킨다.
야.
케이팝이 지닌 이 혁신을 잘 보여주는 곡이다. 이렇게 했고, 그동안에 이제 평론가들의 그 평가도 곡의 질로 보면은 이 인피니트를 능가하는 아이돌이 많지 않다 평가를 했더라고요.
네.
이게 점점 더 이제 음악의 질을, 퀄리티를 높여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좀 그 노력을 하나요? 그런 걸 위해서.
일단 사실 곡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저희는 가수의 입장에서 그 작곡가가 써주신 곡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우리의 감성을 어떻게 표현하느냐를 가장 중점적으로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처음에는 많이 서툴렀는데 지금은 다들 이제 경력도 많이 쌓이고 또 녹음 경험도 많아져서 녹음할 때 어떤 자기만의 어떤 그런 게 생긴 것 같아요. 다들 노하우 같은 게. 좀 더 많은 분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감정 표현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예.
네.
자, 이건 두 분 얘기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이제 작곡자님이 이제 이렇게 어떻게든 이렇게 계산을 하고 만들어 놓은 이제 노래잖아요. 그 노래에서 대화를 좀 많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작곡자하고요.
네, 대화를 많이 하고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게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야지 그만큼의 또 좋은 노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호야 씨는?
네, 저희도 추격자란 곡이 스위튠이라는 작곡가 팀이 만들어주신 곡이거든요.
예.
네.
그분들과 데뷔 초부터 호흡을 많이 맞춰서 저희들의 그런 보컬이나 랩 그런 색깔도 잘 알고 계셔서 그런 저희한테 맞는 좋은 곡을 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결과가 좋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인피니트 올해 연기돌로도 되게 활약을 많이 하셨어요. 호야 씨도 그렇고 성규 씨도 그렇고.
저요? 예.
예. <laughs> 네.
<laughs> 뮤지컬.
소감이 어떻던가요, 호야 씨?
<laughs> 일단 예상치도 못한 연기를 갑자기 하게 돼서 조금 제 스스로 당황하기도 했고, 하지만 그 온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많은 분들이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요. 네,
아주 대박이 났죠, 저 드라마가.
네.
<laughs> 앞으로도 많은 연기를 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예.
차기작을 검토하고 계신가요?
사실 차기작이 조금 영화 몇 편이 들어왔는데 아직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는 검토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성규 씨가 좀 나왔었는데.
<laughs>
성규 씨는 어떻던가요, 연기 보니까?
저기 사실은 이제 <clears throat> 제가 뭔가 큰 역할을 했던 건 아니었고요. 이제 저희 멤버 중에 다른 친구가 드라마를 찍어서 제가 그 우정 출연을 했던 건데요.
네.
그걸 연기로 봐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요. 그래도 여기죠.
예, 예.
네.
본격적으로 이제 해보고 싶다 생각이 들던가요?
아, 예. 저는 언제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많은 제작자분들이 저를 필요로 하시면 제가 언제든 최선을 다해서 아주 질 높은 연기는 안 되지만
음.
네.
그만큼의 노력을 해서 제가 꼭 해보고 싶습니다.
네.
예. 아, 성규 씨는 참 말하는 게 진지한 것 같기도 하고 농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참 엉뚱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재밌죠. 네.
우리 동우 씨는 연기를 아직 안 해봤나요?
아, 예, 경험이 아직 없고요.
예.
저도 저와 맞는 캐릭터가 있다면은 한 번쯤 해보고 싶은 생각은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음. 어떤 캐릭터 해보고 싶어요?
저는 약간 까부는, 예, 옆에 있는 사람을 많이 이렇게 괴롭히는 그런 캐릭터를 하고 싶은데 사실 진지한 캐릭터를 잘
어,
사실 동호 형이 저희 중에 가장 연기를 잘합니다.
소화해낼
어,
저희 모든 멤버들이 연기 도전을 할 때
네.
예.
대본 연습을 모든 멤버들이 동호 형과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군요.
아,
동호 형은 이제 저희는 한 가지 역할을 이렇게 하는데 모든 역할을 다 읽어줘요.
음.
제가 응답하라 그 연습을 할 때도 동호 형이 상대 역할을 늘 해주면서
음, 네. 네.
예.
연습을 해놓은 게 있어서 아마 연기를 가장 잘한 멤버가 아닐까.
음.
네.
원래 실생활 캐릭터도 그렇게 조금 전에 얘기한 하고 싶다는 그런 좀 까불고 주위를 즐겁게 해주고 그런 캐릭터인가요?
네. 아, 예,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좀 항상 주위 사람들이 말하는 게 이제 텐션이 굉장히 하이 텐션이 돼
음, 음,
음,
있다고 하시는데 그게 맞는 말인 것 같고요.
음, 음,
네, 저도 언젠가 뭐 인피니트로서 다 같이 연기를 한번 같이 해보고 싶어요.
음. 예.
네, 감사합니다.
뭐, 동우 씨는 또 작사 실력이 그렇게 뛰어나서 장동주로 불린다고 하는데,
아이고.
그 윤동주에서 나오네요.
네, 그렇죠.
<laughs>
평소에 또 글 쓰는 걸 좋아하세요?
네, 간간히 지금 일기도 쓰고 있고요.
네,
어,
책 읽는 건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시간대가 맞아 떨어지면은 그때 좀 이렇게 몰아서 읽는 편이고요.
네,
음.
일기 쓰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여기 팬들이 보낸 질문 중에 이것도 있었는데 제가 궁금했었는데요.
네.
효도를 아주 잘하는 분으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하시는가요?
아, 아, 저희, 일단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제 23살 될 동안 계속 키워주시고 저를 보살펴 주신 게 아무래도 이제 부모님이고 또 가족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 멤버들도 마찬가지지만 힘들 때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게 가족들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손이 더 가고 신경을 더 많이 쓰게 되는 게
네.
음,
당연한 것 같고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멤버들도 다들 굉장히 많이 신경 쓰고 있고요. 예, 밤 되면은 항상 안부 연락 드리고 그게 뭐 어려운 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그냥 간단히 연락이라도 드리는 게 효도가 아닌가 싶어요.
예.
작은 것부터,
맞습니다.
예, 작은 것부터.
예.
네,
예.
맞는 말.
네. 또 팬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성규 씨 뭐 숙소에서 평소에 뭘 하는지 궁금해하고 있거든요.
예, 예. <laughs> 제가 평소에 뭘 하는지요?
네, 네,
저는 평소에 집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방송에서 <laughs> 안 보이니까 뭘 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밥도 잘 먹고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영화 제일 많이 보시죠.
영화도 많이 보고요.
아, 영화를 보시는구나.
최근에 뭐 어떤 영화 재밌게 봤습니까?
저 최근에 타워라는 영화도 보고 왔고요.
아,
예.
아,
그렇군요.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예.
조심해야 됩니다. 저희가 다 불을. <laughs> 예.
<laughs> 맞습니다.
예.
지금 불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요. 전국 곳곳에서 추우니까요.
맞아요. 또 겨울철에는 건조하니까 다들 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요.
예.
소방관들이 힘들게 지금 근무 여건도 좋지 않거든요.
아, 맞아요.
제가 그 영화를 보고 꿈이 잠깐 동안 소방관으로 잠깐 바뀌었었는데요.
네.
예, 진짜 멋있게 잘 봤어요.
예, 소방관이 영웅이 되는 사회가
네.
예.
선진 사회거든요.
네.
예. 이 오빠들은 언제 제일 행복하세요? 라고 어떤 분이 물었습니다.
아, 왜? 갑자기.
언제 제일 행복하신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샤워한 다음에 이불을 덮고 침대에 딱 누웠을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그 나른한 기분.
예, 그 날, 오, 아시네요.
네. <laughs> 알죠.
날아가서 그때 딱 이제 하루 생각 정리하고 내일 할 일을 딱 정리할 때 뭔가 이제 밝은 내일이 있다는 생각과 그리고 오늘 하루 지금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남자답게 일을 했다는 것에 보람을 느끼고 그 두 가지를 느낄 수 있는 그때가 제일.
네. 네. 호야 씨는요?
호야 씨는?
저는 열심히 노래 녹음이나 그 방송을 한 뒤에 그 제 모습을 나중에 모니터할 때 그 모습이 만족스러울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열심히 노력했을 때, 그 노력의 결과가 나왔을 때, 예, 맞는 말입니다.
네, 네.
네. 성규 씨는 어떠세요?
저는 지금 이 순간이 굉장히 보람차고 제가
궁금하네.
아,
이렇게 일하고 있는 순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네.
언제든 지금 현재 가장 만족하는 그런 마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항상 지금 이 순간을 제가 즐기는 거죠.
예. 예, 아까 그 빌보드에서 그 K-팝 최고의 곡으로 선정했는데, 아까 일본 무대뿐만이 아니라 세계 무대로 나가려면 그 싸이 씨도 보니까 어학 실력이 이제 많이 도움이 됐거든요.
예.
혹시 그런 준비도 하고 있나요, 멤버들이?
예전부터 했으면 좋았을 법도 한데요. 지금, 얼마 전부터 시작은 하긴 했는데요.
영어 공부를요.
네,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수위는 누굽니까? 지금 1등은, 영어 1등은.
일단, 예, 도토리 키재기. <laughs>
저는 2013년 새해 유일한 목표가 영어 공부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스태프들과 약속을 했어요.
예. 하루에 얼마 정도씩 이렇게 시간을 할애하세요?
네.
아직 시작 못했습니다.
<laughs> 2013년이 이제 시작됐으니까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저거 물어봐야 될 것 같지 않을까요?
뭐,
팬들이 이상형, 저거 말고요.
네. 꼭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상형을 좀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 워낙 많은 분들이 물어봐서요.
구체적으로. 네.
이거는 좀 안 물어보고 넘어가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네.
성규 씨부터.
네. 저는 사실 이상형이라는 게 딱히 정해져 있지 않은데요. 그냥 봤을 때 마음이 잘 통하는 분이 제 이상형입니다. 네.
마음이 잘 통하는 분.
네. 근데 뭐 얼굴이 하얗면 좋고요.
아, 그래서 그 질문지 중에 성규 오빠 아직도 얼굴 하얀 분을 좋아하나요? 이런 질문지가 있었어요. 아직도 얼굴 하얀 분이 좋으신 거군요.
그거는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그런 분을 좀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쉽게 달라지지 않네요, 그게.
네, 네, 네,
예.
네.
예. 자, 두 분들 공부.
뭐, 동우 씨, 호야 씨.
네, 먼저.
네, 저는 일단 원래 늘 말씀드리던 거는 조금 이제 재치 있는 분, 저랑 말이 잘 통하고 웃기신 분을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2013년에 새로 추가된 게 영어 잘하시는 분 <laughs> 만나고 싶네요.
네.
영어 잘하고 재치 있는 분.
네, 네.
네.
네. 동훈 씨.
아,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자리에서 말씀드려서 좀 죄송하지만, 예. 모든 머리 스타일이 다 잘 어울리는 여성분과 또 자기 자신을 제일 잘 아는 그런 분과 만나고 싶어요.
음, 네,
이게 참 그냥 재밌게 이렇게 웃고 얘기하는 것 같아도 저는 이분들이 이렇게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내공들이 다 있는 것이 아닌가, 한마디 한마디에서 좀 그런 느낌 받았고요.
네, 네, 네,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야 정말 대한민국 젊은이들의 그런 대표 중에 한 명이라는 그런 마음 가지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시고 순간순간 충실하시고 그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올해 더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네, 조금 전에.